자, 적응신호처리 1.8 섹션의 Yule-Walker equations 보겠습니다. 그래서 order M의 그 AR 모델, 지금 이제 AR 모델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AR 모델을 우리가 unique하게 결정을 하려면, 그러니까 AR 모델의 파라미터가 몇 개냐, 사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AR 모델을 unique하게 결정하기 위해서는 총 몇 개의 숫자가 필요하면 n 플러스 1개의 숫자가 필요하죠. 그래서 m개는 AR coefficient고요. 그래서 A1부터 쭉 해서 AM까지. 물론 notation상으로 우리가 W를 마이너스로 붙여서 쓰기도 하죠. 좀 편하게 쓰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가 더 필요한데 하나는 네, white noise variance죠. 네, V of NA variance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결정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가 필요하죠. 그래서 white noise variance하고 AR coefficient m개가 정해지면은 사실은 정확한 AR 모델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 1.7 섹션에 유도한 식 중에 하나가 뭐냐면 L이 0보다 클 때는 그러니까 항상 이게 성립한다 라는 게 유도가 되었죠. 그렇죠? AR 모델에서는 autocorrelation function이 다음과 같은 점화식을 만족한다 라는 것을 유도했습니다. 그래서 AR 모델 식에다가 뭐 적당히 어떤 U에 적당히 delay된 term을 곱해가지고 양변의 expectation을 취하면은 이러한 수식을 만들어낼 수 있었죠. 그래서 그 아무렇게나 AR 프로세스에서 즉 어떤 AR 모델로 만들어지는 그 AR 랜덤 프로세스가 임의의 어떤 autocorrelation function을 갖는 것이 아니고 항상 이러한 점화식을 만족시켜야 된다라는 것이 지난 섹션 1.7 섹션에서 유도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L에 지금 L이 지금 0보다 크다라는 게 있으니까 L에다가 뭐 1, 2 쭉쭉쭉 이렇게 대입을 하면요. 대입을 하면 식을 m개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것을 행렬 형태로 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linear equation m개를 얻어낼 수 있겠죠. 마지막 term은 n-2 계속 가다가 R, 그러니까 autocorrelation function이 왼쪽에 쭉 적혀져 있는 거고요. 여기는 AR 파라미터죠. AR coefficient가 쭉 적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우변에는 마찬가지로 autocorrelation function 값이죠. 주의를 하실 거는 autocorrelation function은 반드시 어떤 성질을 가집니까? 네, Hermitian symmetry를 가지죠. 그래서 요게 지금 사실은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autocorrelation function의 마이너스 1하고 똑같은 거죠. 그렇죠? 네, 마찬가지로 요거는 지금 뭐랑 똑같은 거냐면 autocorrelation function의 1 m 하고 똑같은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찌됐건 우리가 이 equation을 뭐라고 하냐? 네. 이것을 우리가 이 섹션의 제목이죠. Yule-Walker equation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즉 이것은 그 AR 프로세스가 만족해야 되는 equation입니다. AR 프로세스의 그러니까 AR 프로세스의 autocorrelation function이 만족해야 되는 equation이죠. 자, 그래서 이거를 matrix notation으로 쓰면 지금 matrix notation을 썼으니까 이걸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하기로 합시다. 그래서 요거는 아시다시피 이제 autocorrelation matrix고요. 성질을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성질이 있는데 일단 positive semi definite 하고요. 그래서 eigenvalue들이 전부 다 0 이상이 되고 그다음에 Hermitian symmetry를 가지죠. 그다음에 Hermitian. 그래서 conjugate transpose 한 것과 뭐 자기 자신하고 똑같다. 그다음에 Toeplitz. 그래서 main diagonal 뿐만 아니라 다른 diagonal entry들 그런 것들이 diagonal로 쭉 내려오면서 똑같다 하는 거죠. Toeplitz matrix죠. 그래서 세 가지 커다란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autocorrelation matrix의 특징은 positive semi-definite 하고 그다음에 Hermitian이면서 Hermitian matrix면서 동시에 Toeplitz까지 되는. 자, 그래서 뭐 대부분의 경우에 이 autocorrelation 그 matrix는 non-singular 합니다만 어쨌든 non-singular로 가정을 하면은 우리가 역행렬을 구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R 이렇게 구할 수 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식이 말하는 거는 뭡니까? 예, 우리가 autocorrelation function을 완벽하게 알고 있으면 그것이 AR 모델로 우리가 만약에 구현이 가능하다면 그 AR 파라미터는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은 AR 파라미터에 해당되는 거니까, AR coefficient에 해당되는 거니까 우리가 요거를 알고 있으면, 근데 여기에 있는 entry들은 전부 다 뭐예요? 전부 다 autocorrelation에서 온 entry들이죠. 그래서 그것들만 가지고 있으면 그것을 이용해서 AR 파라미터들을 추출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식을 이용해서. 그래서 one-to-one correspondence가 존재하는 거죠. 예, 이 notation은 exist를 얘기하는 겁니다. 존재한다. 그래서 1대1 대응이 존재하는데 그래서 A1하고 A2 해서 쭉 해서 이건 AR 파라미터죠. AR 모델 파라미터. 그래서 이게 정해지면 뭐가 정해지냐면 correlation 값들이 다 정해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뭐 rho 1은 지금 뭘 나타내는 거냐면 이렇게 R1 나누기 R0 마찬가지입니다. rho M은 지금 R M에다가 R0을 나눈 거, 그렇죠? 그래서 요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네, normalization 한 거니까요. Normalized correlation coefficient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이것들은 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AR 모델 coefficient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AR 그 모델에 파라미터가 이제 총 m개가 있는 것이 아니고 m 플러스 1개가 있다고 했고 그 나머지 한 개의 파라미터가 뭐였냐면은 바로 그 white noise VN의 variance였었죠. 우리가 그러면은 이것은 어떻게 구하느냐? 즉 AR 모델이라고 하면 AR coefficient A1, A2 이런 것들이 정해져야 되고 그리고 white noise의 variance가 정해져야 되는데 AR coefficient는 지금 normalized correlation coefficient로부터 구해졌는데 그러면 white noise의 variance는 어떻게 정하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correlation coefficient이 이미 나와 있을 때 그러면은 그 식을 한번 유도를 해보면, 즉 요것을 어떻게 구하는가?
그러니까 given, 그러니까 주어진 게 지금 이거죠. 그러니까 뭐 R0 뭐 이런 것들이 다 주어졌을 때 correlation coefficient가 모조리 정해졌을 때 우리가 AR 모델의 white noise의 variance를 어떻게 구하느냐? 그거는 이제 금방 구할 수가 있는데요. 유도를 한번 식을 유도를 해보면 지금 UN이라는 AR process, random process가 있으면 그것이 만족해야 되는 수식은 이게 가장 기본 수식이죠. AR 모델 나타내는. 자, 이 식을 만족을 해야 되는데 여기다가 양변에 이제 U hat n을 한번 곱해 봅니다. U hat n을 곱해 보면 U, 네, 이거 뭐 어떻게 할까요? 한번 뭐 곱해 보죠. 네, 실제로 다 해보겠습니다. UN, U hat n, 그다음에 U의 n-1에 다시 또 U hat, 아, hat가 아니군요. U conjugate죠. U conjugate의 n, 자, VN의 U conjugate의 n 뭐 이렇게 해놓고서 양변에 이제 expectation을 취하면, 양변에 expectation 한번 취해봅시다. expectation 취하고 expectation을 이렇게 취하고, 자, 이렇게 expectation 취하면은 여기서 내려오는 거는 이거는 R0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내려오는 거는 A1 conjugate의 R conjugate의 1 뭐 이런 게 내려올 거고요. 그래서 쭉 한 다음에 AM conjugate의 R conjugate의 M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우변이 문제인데요. 우변을 살펴보시면 얘는 지금 뭐랑 똑같냐면 expectation에 VN에 V conjugate N 하고 똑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요 친구가 있는데 이 U conjugate N은 사실은 그 이전 term들에 대한 linear combination하고 플러스 뭐 VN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근데 이 이전 term들, 그러니까 뭐 U의 n-1이나 U의 n-2는 사실은 VN-1, VN-2만 포함을 하는 거죠. 그 term들만. 근데 그것들 간에는 요거는 white noise이기 때문에 그 이전 term들은 다 그 independent예요. 그래서 U 그 conjugate n term이 VN하고 이렇게 지금 correlation을 취하는데 곱해서 expectation 하는 게 correlation 취하는 거죠. 근데 correlation 취하는데 사실은 그 남는 term이 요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term들은 다 곱해서 expectation 취하면 모조리 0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거는 by definition 뭡니까? 이거는 sigma V에 이렇게 되죠. 왜냐하면은 zero mean이니까. 그래서 그 second moment나 variance랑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우리가 유도를 한 식이 양변에 conjugate를 취해주면 예, 양변에 conjugate 취해도 되겠죠? 예, 양변에 conjugate를 취하면 우리가 이러한 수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 물론 여기서 이제 A0는 1이에요. 네, conjugate를 취하면 RK 그래서 시그마 V의 square는 어차피 이거는 당연히 real이니까 예, conjugate를 취해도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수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와 같이 correlation, autocorrelation 값들을 m개를 모조리 가지고 있으면 n 플러스 1개군요. 그걸 모조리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뭘 구할 수 있냐면은 AR 모델 파라미터 중에 이 white noise의 variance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